안녕하세요, 부릿지 구독자 여러분. 부릿지 제이와이피 박진영입니다. 오늘 눈이 좀 <laughs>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서울의 상반기 주요 분양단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아직 분양 일정상 확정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지만 최대한 저희가 이제 조합이라든지 시공사, 또 구청 등에 문의를 해서 꼼꼼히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어, 내용 중에는 여러분들이 특히 궁금해하실 만한 예상 분양가라든지 또 특별공급, 그리고 추첨제 물량 여부 등에 대해서도 어, 조사를 했으니 어, 끝까지 관심 가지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취재해서 소개해드릴 단지는 이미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북서울자이폴라리스, 그리고 동대문구의 기대주라고도 할 수 있는 어, 이문 삼 구역, 그리고 일 구역 래미안, 그리고 반포동 드물게 강남 물량입니다. 래미안 원펜타스, 홍은 십삼 구역, 현대 아이파크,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단지는 지금 모집 공고가 이미 떴고 이십일 일부터 청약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북서울자이폴라리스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도 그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북서울자이폴라리스 공사 현장인데요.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바로, 바로 앞에 이렇게 우이신설선 삼양역이 자리하고 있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저는 아까 올 때 미아역에서부터 이렇게 걸어왔는데 미아역에서 걸으니, 사 호선 미아역에서 걸으니 역시 한 칠 분 정도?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저 뒤쪽으로 보시면 바로 길 건너편인데요. 롯데마트가 있어서 편리하게 또 쇼핑을 하실 수가 있고, 롯데백화점, 또 현대백화점 미아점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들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인데요. 평당 이천구백만 원 선에 결정이 됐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에는 구억에서 십억 원대 이제 확정이 됐고요. 또 오구 타입의 경우에는 칠억 원대 가격이 형성이 됐습니다. 추첨제 물량이 있는 전용 백십이 타입은 십이억에서 십삼억 원대 분양가가 결정이 됐습니다. 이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이 돼서 예상보다 가격이 조금 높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반응들도 있는데, 그렇지만 서울의 이 부동산 가격을 또 생각해보면 어, 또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인근한 아파트와 가격을 좀 비교해 보자면요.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는 이천십구 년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최고 가격이 그 지난해에 십육억 사천칠백만 원에 실거래가 된 적이 있고요. 또 지금 호가도 십육억에서 십팔억 정도 수준에서 나와 있다고 합니다. 롯데캐슬 클라시아도 곧 이제 입주를 하죠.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입주 예정인 물량인데요. 전용 팔십사의 경우 가격이 십칠억에서 십팔억대에 형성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이 어, 어떻게 바뀔지는 또 모르겠지만 적지 않은 시세 차익을 또 기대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분양 특공 및 추첨제 물량, 그리고 전매 제한, 중도금 대출 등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른 단지들과 함께 스튜디오에서 더 상세하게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가 나와본 곳은요, 동대문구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문 삼 구역과 이문 일 구역 래미안이 있는 곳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이문 일 구역 래미안, 어, 공사 현장 바로 앞이고요. 또 바로 건너편에 보시면, 어, 이문 삼 구역 공사 현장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곳 모두 도보로 십 분 정도면 외대앞역에 갈 수 있는 만큼 역세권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시공사 삼성물산 측에 물어보니 오월쯤으로 예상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총 공급 삼천육십구 가구 중 육백사십일 가구가 일반 분양 예정인데요. 분양가는 전용 팔사가 팔억 원 수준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니까 평당으로 따지자면 이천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가 지금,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확정가는 아니지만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따라서 팔사 특별 공급 물량도 기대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공급 추천 물량은 현재로서는 스물세 가구로 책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가점이 높지 않으신 분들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그럼 다른 분양단지 소식들과 함께 스튜디오에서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튜디오로 넘어왔습니다. 북서울자이폴라리스 먼저 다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삼백이십칠 가구가 있고요. 기간 추천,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등 특별 공급 물량은 서른두 가구, 또 일반 공급이 이백구십오 가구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팔사 타입부터는 구억이 넘어가서 이제 특별 공급 물량은 따로 책정되지 않았고 삼팔, 사이, 오일, 오구 타입만 특공이 있는 겁니다. 또 팔십오 제곱미터가 초과하는 물량에 대해서는 일반 공급의 오십 퍼센트가 가점제, 또 오십 퍼센트가 추첨제로 진행됩니다. 전용 백십이 제곱미터 육십이 가구 중에서 서른한 가구가 추첨을 진행하고 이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는 또 무주택자를 우선으로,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일 주택자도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추첨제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라도 추첨제 물량이 있는 만큼 일 주택자를 비롯해서 가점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도금의 경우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텐데요. 공고에는 구억 이하 주택에 한해서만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에 한해 융자 알선을 한다고 돼 있는데, 시공사 측에 문의를 해보니 구억 초과 물량에 대해서도 구억 미만에 대해 사십 퍼센트, 그리고 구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상당 총 삼십칠 퍼센트가량을 대출 알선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도금 대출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해보시고 잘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전매 제한의 경우는 일반 공급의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일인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 전매가 불가능하고 특별 공급의 경우에는 전매 제한이 오 년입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바로 거주 의무가 없다는 점입니다. 전세 시장 상황이 어떨지 장담할 수는 없지만 입주 시점에 이제 전세를 끼고 자금 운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은 큰 메리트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좀 고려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까 이문 일 구역과 삼 구역도 현장 방문을 하고 왔었는데요. 이문 삼 구역도 설명드릴게요. 오는 오월에서 유월 정도에 이제 분양 예정이라고 하고요. 총 사천삼백이십일 세대 중 천육십칠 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됩니다. 지에스건설과 현대산업개발 컨소시엄이 시공을 하고요. 사십 층 규모의 초고층 아파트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올해 강북권 최대 일반 분양 물량으로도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데요. 아까도 그 현장에 가서 확인을 했지만 일 호선 외대앞역까지 도보 십 분 정도, 그리고 그 바로 인근에는 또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있더라고요. 캠퍼스가 인근에 있는 것도 참 특징적이었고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정거장 거리인 청량리역에는 지티엑스 환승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지하 육 층에서 최대 지상 사십일 층까지 스물다섯 개 동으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예상 분양가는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칠, 팔억 정도, 그러니까 평당으로 치자면 이천백만 원에서 이천사백만 원 정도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근 휘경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지난해 최고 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에까지 거래된 만큼 적지 않은 시세 차익을 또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시장 상황은 변할 수 있지만 감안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별 공급도 전용 팔사 물량을 포함해서 있을 전망이고 일반 공급 추첨제 물량도 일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래미안 원펜타스는 정말 드문 상반기 강남 분양 물량이라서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반포 십오 차를 재건축하는 곳이고요. 그 유명한 아리팍, 그 아크로 리버파크 바로 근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구호선 신반포역 초역세권이기도 하고요. 삼성물산이 시공을 했는데 오는 오월 분양 공고가 뜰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사 기준 십구억 원, 그러니까 평당 오천육백만 원 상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원베일리 분양가와 좀 비슷한 수준이거나 더 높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전평형 분양가가 구억 원 이상이 확실시 되는 만큼 특별 공급 물량은 없겠습니다. 총 육백사십일 개 공급 물량 중 이백구십일 개 가구가 일반 분양, 일반 공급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추첨제 물량은 열아홉 개 가구가 나올 것으로, 어, 시공사 측은 보고 있습니다. 이호탄 아, 아크로 리버파크의 경우에 전용 팔사가 최고 사십오억 신고가로 화제를 모은 적도 있고 최소 삼십억대 후반에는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로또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뜨거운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중도금 대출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제 현금 부자들이 또 채갈 가능성도 많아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서울 서대문구에 풀리는 물량입니다. 총 공급 팔백이십칠, 그리고 일반 공급 이백칠십오 개 가구가 풀립니다. 홍은 십삼 구역 현대 아이파크인데요. 오는 사, 오월 분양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더 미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분양가는 전용 칠 호가 구억 이천, 그리고 팔사가 십억 사천만 원 수준으로 시장 예상가가 돌기는 하는데 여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수준이라면 특별 공급도 소형 평형에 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첨제 물량에 대해서도 아직 미정이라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상반기 주요 분양 물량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올해 서울에서만도 오십세 개 단지 사만 칠천육백이십육 가구가 공급 예정으로 분양 물량이 큰 폭 늘 것으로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지난해부터 일정이 밀린 물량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고, 이마저도 또 일정이 하반기로 또 내년으로 추가적으로 연기될 것으로 전망되는 곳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추려본 상반기 주요 공급 물량도 총 공급이 구천구백여 세대, 그중 일반 분양 물량은 이천구백일 세대에 그쳤습니다. 올해 표준지 공시지가가 크게 늘 것으로 전망되면서 재건축 재개발 조합들이 일반 분양을 오월 이후로 늦추려는 움직임도 어, 이 연기되는 분위기에 좀 힘을 보탠 것 같습니다. 공시지가가 일월 이십오일 결정 고시되면 이를 반영해서 택지비 감정평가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감정가가 나온 후에 조합원 총회 등을 거치면 일반 분양 시점이 최소 오월을 넘어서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동부건설이 시공하는 역촌 일 구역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 물량도 최소 하반기 이후로 미루어질 것이라고 취재가 됐고, 또 상반기 분양이 기대됐던 일만 이천여 세대, 그 일반 분양만 오천여 가구에 달하는 둔촌주공 재건축, 그리고 송파구 문정동에 공급 예정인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도 각각 분양가 산정 문제, 그리고 뭐 조합 내부 문제 등으로 연내 분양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상반기 분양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실 그 잠원동 신반포 사지구의 신반포 메이플자이도 이천이십삼 년에나 어, 분양이 가능할 것으로 취재가 됐습니다. 하반기에는 이제 또 잠실 진주처럼 또 관심이 많은 물량이 또 나올 예정이니 잘 지켜보셔야 할 것 같고, 저희도 추가로 또 취재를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상반기 분양 물량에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또 유익한 부동산 정보, 어, 분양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